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크롬은 파일을 저장할 때 사용자에게 묻지 않고 무조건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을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저장 위치를 다른 폴더로 바꾸는 방법과 매번 저장 위치를 물어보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크롬을 실행하고 나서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설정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한글로 다운로드라고 입력을 해보세요. 그럼 아래쪽에 이런 옵션이 나타나는데 우측에 있는 변경 버튼을 클릭해서 저장 위치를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기본값은 다운로드 폴더로 되어 있죠. 얘를 사진 폴더로 바꿔볼게요. 변경을 클릭하고 사진 폴더를 클릭하신 후에 폴더 선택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파일을 저장할 때 사용자에게 묻지 않고 자동으로 사진 폴더에 저장을 하게 돼요. 크롬을 실행하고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설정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한글로 다운로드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이제 가장 아래쪽에 있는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버튼이 활성화되고요. 이렇게 해놓으시면 파일을 저장할 때 자동으로 저장하지 않고 사용자에게 매번 물어보게 돼요. 진짜 되나 확인해 볼게요. 포토스케이프 X 강의 자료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동으로 저장되지 않고 이렇게 대화창이 나타나죠. 기본 폴더는 아까 설정해둔 사진 폴더고요. 여기에서 저장할 위치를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